역대하 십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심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전장에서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았습니다. 아합 왕은 죽었고 여호사밧은 살아남았습니다. 같이 전장에 나갔지만 누구는 죽을 수 있고 누구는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아합은 살기 위해서 변장을 하고 나갔지만은 죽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뭣도 모르고 왕복을 입고 나갔지만은 살았어요. 여러분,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샬롬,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한 주권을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늘 내가 내 자신이 그 주권을 쥐어야 속이 시원하기 때문에 악한 자라는 게 뭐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 있는 걸 내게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우리 죄의 속성입니다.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지만은 늘 우리 자신에게 속했습니다. 내가 그것을 판단하는 입장에 늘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믿음 안에서도 갈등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여호사밧은 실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남북 이스라엘이 힘을 합쳐서 이방인을 대적하는 것이 어떻게 질 수 있는 전쟁입니까? 그들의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군대인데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군사의 공격을 받아서 그 왕이 죽는다는 게 이해가 되겠어요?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모른다는 사람들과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또 어떤 때는 하나님을 안다는 사람들은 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거나 핍박을 받습니까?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신앙의 현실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늘 외롭거나 때로는 불편하거나 때로는 흔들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어쨌건 오늘 여호사밧은 이 북이스라엘의 사돈을 만나러 갔다가 죽다가 살아왔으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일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어쩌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 이곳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곳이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돌아왔을 것입니다. 환궁이라고 그러죠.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본인이 있던 그 궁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그런 느낌이 들었겠죠. 하나님께서 살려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살려서 돌아오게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귀한 귀향을 허락하셨구나. 그런 어쩌면 감동을 가지고 돌아왔을 법한데 실상 맞는 것은 누굽니까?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둘째 아들의 비유와는 좀 맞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모두 가지고 나가서 탕진하고 거지가 알거지가 돼서 돌아왔는데도 아버지가 버선발로 나가서 맞아주시고 잔치를 벌여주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요사밧이 무슨 큰 죄를 저지르고 왔다고 그를 이렇게 쌀쌀맞게 대하시나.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실 때 그 맡은 바 직분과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신앙의 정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의 아들을 맞는 것과 이 여호사밧 왕을 맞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일국의 믿음의 기준이 되어야 할 사람이에요. 그냥 집을 덜렁 나갔다가 돌아오는 아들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호사밧은 이름 자체가 하나님께서 재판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재판관, 판단자가 되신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 여쭤봐야 할 사람이고, 무슨 일을 하든 그의 일생 전체가 하나님의 재판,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공인 중에 공인이 왕 아니겠어요? 왕은 왕으로 올라가는 순간부터 사적인 삶은 없습니다. 왕에게 프라이버시란 사실 없는 거예요. 뭐 전직 대통령이 무슨 뭐 이런저런 일을 했다가 뭐 여성 대통령이지만은 이런저런 일을 했다가 무슨 지금 옥고를 치르고 있지만은 그게 어떤 면에서는 뭐 그렇게 말합니다. 그게 뭐 그런저런 삶의 프라이버시가 왜 존중되어서 안 되느냐 그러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왕이란 정말 의료진의 손에 맡겨지는 잠시라도 그게 왕이기 때문에 그 왕권은 대통령의 직무나 직책은 사실 잊혀져서는 안 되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엄격한 기준을 좌우지한 잣대를 들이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여호사밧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따뜻하게 맞아주시면서 너 죽다가 살아왔으니까 천만 다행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 다녀온 사실 자체를 문제를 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는 왜 가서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고 왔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인 친분 관계가 있을 때 그 사람이 좀 잘못하더라도 실수를 하더라도 그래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품어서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잘못을 저지르면 세상은 그렇게 냉혹합니까? 또 어떤 공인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가차없는 그런 잣대를 들이대는 걸까요? 그게 불공평입니까? 제가 어제도 가슴 아픈 기사를 하나 봤는데 뭐 유승준인가는 우리 형제가 그 뭐 다시 복귀하기 위해서 앨범을 냈다가 너무 싸늘한 반응 때문에 또 그걸 멈췄다고 그래요. 십수년 만에 다시 한번 고국에 돌아와서 연예 활동을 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지만 뭐 이 세상은 아주 보기에도 너무 차갑다고 할 정도로 냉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각자 생각하세요? 용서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은 지금쯤 잊혀져야 할 사람을 저렇게 물고 늘어지는 게 무슨 이유인지 이해를 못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어떤 여우를, 여자를 그 이, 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런 그 이 공인에 대한 잣대, 이 세상의 잣대가 때로는 가혹하지만은 우리는 그 잣대를 받아들여야 할 이 태생적인 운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크리스찬이 아니면은 별 문제 없어요. 어쩌면. 그러나 크리스찬이 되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말하듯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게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웠기 때문에 왕의 이 기준과 제사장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뭐 목사가 됐건 안 됐건, 여러분이 무슨 뭐 재판관이 되었건 안 됐건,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우리가 커밍아웃 했다면은, 나는 크리스찬입니다라고 여러분이 커밍아웃 했다면은, 아니 커밍아웃 해야 마땅하죠. 뭐 요새 다 뭐, 뭐 다 커밍아웃하고 사는데 숨기고 살 수 없는 시대인데, 그랬다면 우리는 왕으로서의 왕권과 책임, 제사장으로서의 권한과 책임을 우리는 반드시 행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크리스찬으로 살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지금은 너무나 투명한 사회가 되고 말았고, 너무나 이 사회가 또 엄격한 기준과 잣대를 들이대기 때문에, 그래서 크리스찬이 아니면 아니, 아닌 대로 살든지, 크리스찬이면 크리스찬인 대로 살아야 할 수밖에 없는 시대를 맞고 만 것이죠. 그리고 그 잣대는 훨씬 다른 종교인에 비해서나 다른 신앙인에 비해서 훨씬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점에서 보면 이 세상이 얼마나 지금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고 우리에게 이렇게 그 가차없는 시대가 도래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무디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에서 일어나는 무슨 세습 문제라든지 무슨 금융 뭐 이게 뭐 돈에 관한 문제라든지 또 어떤 그런 그 조직상의 어떤 그 질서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잣대보다는 한 차원 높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시대가 되고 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억울하다고 생각할 것도 없고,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기준이라고 포기할 수도 없는 그런 신앙의 환경과 바탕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어떻게 보면 살아가야 하는 그런 시점을 맞고 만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날마다 우리가 성경적 기준을 우리가 깨달아가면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를 우리가 늘 묵상하는 사람이지만, 세상 앞에서는 나는 어떤 자인가, 세상 앞에서는 어떤 사명과 역할로 살아야 할 것인가, 그것도 너무나 귀중한 또 소중한 판단의 근거가 되고 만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반듯하다면 세상 앞에서는 얼마나 더 반듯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세상 앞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비춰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잠시도 놓쳐서는 안 되는 때가 되고 만 것이죠. 그래서 어쨌건 왕이기 때문에 왕이, 왕이란 누굽니까? 악한 자를 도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얼마나 다행인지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심 가운데서도 긍휼하심을 베풀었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이 여호사밧이 악한 자를 돕고 예, 불의한 자를 사랑한 것에 대해서 진노하셨지만은 여호사밧에 대한 긍휼하심을 잊지 않았다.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법도를 일으키기 위해서 애썼던 것에 대한 긍휼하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성품을 드러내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사랑하고 우리를 또 사랑하시지만은 그러나 공의의 기준을 버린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기를 때 용서하고 또 용서하지만 그 자녀가 바른 길을 가야 한다는 원칙을 저버린 적이 없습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그 잘못을 용서했지만 그러나 그 자녀가 바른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을 용납했다고 해서 그걸 우리가 무너뜨린 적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용서는 사실 사랑과 공의의 두 잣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죠. 그를 다시 바른 길로 돌이키기 위해서, 그가 옳은 길로 걷게 하기 위해서, 그가 공정한 기준을 이렇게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용서하고 또 용납하는 것이지, 그 용서나 용납이나 사랑이나 자비가 정의라는 기준을 무너뜨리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호사밧 왕에게 두 가지 기준을 다 들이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노하셨다는 기준, 그러나 긍휼을 잊지 않으셨다는 기준, 여호사밧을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속성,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정이라는 기준을 더 가혹하게 들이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사밧은 두 가지를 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같이 전장에 나갔지만 한 사람은 죽었고 아합은 죽었고 본인은 살아 돌아왔다는 것, 이게 누구의 은혜인지를 깨달았을 것이고, 돌아와서 예후라는 선지자, 여러분 이 예후라는 선지자도 그래요. 정말 대단한 선지자죠. 하나님의 이 아들로서 아버지의 그 놀라운 공정한 그리고 두려움이 없는 예언의 예언자적 기질을 그냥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사밧에게 거침없이 말합니다. 여러분, 돌아오, 살아서 돌아온 왕에게 위로가 필요할 텐데 이렇게 냉정한 얘기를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정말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살아 돌아온 것을 정말로 기뻐하고 잠시 위로가 필요할 때인데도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가감 없이 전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그는 다시 한번 여호사밧은 그 예후의 예언을 통해서, 예후의, 예후를 통한 하나님의 질책을 통해서 그는 다시 한번 신앙의 첫 자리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새로운 종교개혁, 새로운 나라의 국기를 세우기 위해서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니까 재판개혁, 사법개혁, 제도개혁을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은 두 가지 놀라운 결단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예루살렘 왕궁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는 보니까 브엘세바에서 에브라임 산지까지 그의 전 영토를 두루두루 섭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왕이란 자칫하면은 왕궁에 머물러 있기가 쉬운 존재예요. 왕이 왕궁에만 머물러 있다가 큰일 납니다. 왕이란 여러분 온 백성을 맡긴 존재 아니에요. 온 영토를 맡긴 존재 아닙니까? 샅샅이 돌아봐야 합니다. 뭐 아랫사람들에게 맡긴다고요? 알고 맡기는 거하고 모르고 맡기는 거하고 같습니까? 저는 이 참 이 대통령들이 청와대 청와대에 앉아 있는 것만 가지고는 이 바른 판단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인이 직접 가서 확인하지 않으면. 그래서 유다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모두 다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그게 재판관들을 다 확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재판제도, 사법제도에 대해서 점검하는 것이죠. 그리고 재판관들에게 이렇게 이릅니다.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해 할 것인가 여호와를 위해서 할 것인가. 여러분, 모든 재판은 사람을 위해 하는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오늘 지금 여호사밧이 재판할 때 사람을 위해서 할 것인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것인가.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일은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일이에요. 여러분, 사업을 하는 것이 사람을 위해 하는 것인가 하나님을 위해 할 것인가 물으면 뭐라고 답해야 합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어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사람, 아이들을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해야 합니까? 우리는 그런 질문들을 지금 오늘 이 순간 받게 된다는 것이죠. 당신이 무엇을 하건 그 일이 사람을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우리가 이 교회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이 질문에 여러분들이 정직하게 대답할 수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날로 주님과 가까워질 것입니다. 늘 나를 위하는 신앙에서부터 하나님을 위하는 신앙으로 옮겨가는 것이 신앙의 성숙이라고 한다면 나는 내 신앙의 자리가 얼마나 성숙한지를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 설교를 너를 위해서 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질 것이고 나를 위한 것이라면 내 메시지가 전해지겠죠. 왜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사람들이 안 변하겠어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안 전해져서 그런 것이죠. 사람의 메시지가 전해지기 때문에 사람 달라질 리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로 듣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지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은 왜 사람 얘기만 하나? 이 사람은 왜 뉴스 얘기만 하나? 이 사람은 왜 책 얘기만 하나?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 얘기지 사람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좀 재미가 없더라도 성경 얘기를 많이 듣게 되길 바랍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세상 얘기를 듣고 가서 뭐가 달라지는데? 여러분, 그걸 앉아서 여러분들 신문 보면 알고 책 보면 알지 왜, 왜 예배까지 드리는데? 교회 와서 우리가 들어야 될 얘기는 뭡니까? 우리가 통독반에 만나서 나눠야 될 얘기는 뭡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나눠야 될 교제장에서는 무슨 얘기가 오고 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메시지가 나눠져야 할 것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도 하나님의 얘기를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걸 억지로 세상에 꿰어 맞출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의 메시지로 들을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여호사밧이 모든 재판관들에게 사람을 위해 하는 것인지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인지 잘 살피라는 거예요. 사실 레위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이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하라. 저는 여러분들이 이 굉장히 귀중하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가난한 사람 편 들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권력 있는 사람 편 두둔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일한다는 건 가난한 사람 입장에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가난해도 불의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자라고 뭐, 뭐 다 공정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난하다, 부다, 부자다 이게 기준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편에서 일한다는 것은 여러분 인간의 사악한 면이 둘 쪽 다 있다는 것을 우리가 통찰하는 능력이에요. 어느 쪽이 옳다 그러다가 아닙니다. 그게 내가 편견을 가지고 어느 쪽이 옳다고 생각하고 늘 재판이 굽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땅에서 재판하는 것들은 그래서 공정한 재판이 쉽지 않습니다. 옳은 길이 쉽지 않아요. 가난한 자의 편에, 편에 서면 옳다고 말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를 편에 서서 얼마나 그들을 또 이렇게 악용하는 일이 많습니까? 부자의 권력을 가지고 얼마나 사람들을 박해하고 악용하는 일이 많습니까? 죄인들이란 어느 쪽에서도 죄를 가지고 그렇게 불편부당한 일을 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편에서 재판하라, 이 소중한 재판의 기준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무슨 일을 하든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자들의 삶의 방식이고 그게 옳은 삶과 바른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여호사밧이 지금 이 정교 분리의 일, 일, 어쩌면, 어쩌면 그런 원칙을 발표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의 문제는 누구에게 맡기고 또 행정적인 문제는 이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에게 다스리라고 말합니다. 혼동하고 뒤섞지 말라는 것이죠. 어쨌건 오늘 전체적인 이 말씀의 맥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길과 이 세상의 길, 사람을 위해 산다는 것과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는 것의 미묘한 차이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사람을 위한 일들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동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고 하나님을 위한 이 출발이어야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간다는 것은 사적인 삶의 기준을 점점 벗어나서 공적인 삶의 기준, 하나님께서 두루 감찰하사 예루살렘에서 모든 땅의 지경을 살피듯 이스라엘 백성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살피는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그렇게 정의로운 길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따른다는 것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의지하지 않는 신앙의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를 쳐서 복종하는 것이죠. 왜 아침마다 예배를 드립니까? 왜 매일같이 성경을 읽습니까? 그 기준을 붙들고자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사로운 길을 따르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자 결정할 때 우리는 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인가 아닌가 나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 결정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무슨 일이든 그 일이 사람을 위하여 하는 일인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일인가 돌아보라는 것이죠. 제가 아침에 이 옷을 입고 나올 때도 그렇습니다. 내가 이게 사람 눈에 좋으라고 입는 것인가, 하나님의 눈에 들라고 하는 것인가. 근데 하나님의 눈에 들도록 살면 사람 눈에 들 줄로 저는 믿습니다. 때를 따라서는 하나님의 눈에 드는 것이 사람에게 거슬릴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이 먼저요. 하나님의 드는 길을 먼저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시는 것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하루 종일 의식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것이고 하나님을 배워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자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 가지고 부족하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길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사람을 위하는 진정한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순간 한순간이지만 내 자신이 속습니다. 나를 위해 일하면서도 사람을 위해서 일한다고 말할 때가 있고, 사람을 위해 일하면서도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이 차이를 알게 하시고 이 차이를 깨닫게 하시고 이 차이에 내 자신이 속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해 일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일한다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섬기면서 남을 섬긴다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사람들에게 붙들려 있으면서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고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로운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사랑 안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소망 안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자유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 붙들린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오직 여호와께 붙들린 삶을 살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